복귀라고 하는 것은 예, 바둑이 끝나면 다시 두었던 그대로 다시 한번 두면서 실패와 이긴 것을 공부하는 아주 중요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둑의 핵심은 재주가 아니라 그릇, 인품이라고 조훈현 구단이 말하고 있습니다. 또 과거의 실수를 외면하면 상처지만 복귀하면 스승이 된다. 그동안 걸어온 믿음의 여정을 주님과 함께 돌아보는 인생의 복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쓰임받는 그릇으로 빚어질 수 있기를 기도한다라고 영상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는 복귀를 해보셨습니까? 실수를 외면하고 쳐다보지도 않겠다, 이렇게 말하면서 자신의 실수를 감추려 하는 그것은 곧 좋은 스승을 되돌려 보내는 것과 똑같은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돌아보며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다짐하는 것은 그 실수와 실패는 우리의 선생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세 번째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잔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심을 경험하는 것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합니다. 나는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열심히 살아가는데 왜 내 잔은 항상 비어 있느냐? 여러분, 하나님께 물으셔야 됩니다. 나는 왜 인생을 이렇게 힘들고 어려움 쪽에서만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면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복귀를 한번 되돌아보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살았는가라고 하는 것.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내가 배워야 할 것이 무엇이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찾는다면 그는 멋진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하는 고백을 우리에게 주면서 시편 이십삼 편을 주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받을 마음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과 교회를 다니는 것은 다릅니다. 여러분, 교회를 다니는 것은 하나님을 찾기 위해서 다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은 어떻게 하면 내 잔에 차고 넘치는 그 은혜를 부어주시는가를 경험해야 이것이 신앙생활의 재미와 또 신앙생활의 보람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잔이 넘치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첫째, 내 인생의 걸림돌이 되는 원수의 문제를 해결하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원수들이 우리에게 맺혀지고 또 내가 맺고 하는 일들이 많이 있는데 내게 맺혀진 것이나 내가 맺은 것 다 풀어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원수의 문제를 해결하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원수는 어떻게 해결합니까? 우리는 이 원수를 갚고 싶어요. 그래야 우리의 속이 시원하고 원수를 갚음으로 인해서 내가 승리한 그것을 느껴가면서 신나게 살아갈 텐데 원수를 갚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또 성경은 원수를 갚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수는 갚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니까 우리에게 혼란이 오는 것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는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원수는 내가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갚겠으니 원수 갚지 말라. 그러면서 원수를 갚지 말고 사랑하라. 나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게 되는 일입니까? 그러나 주님은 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그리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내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 사랑하는 거 거짓말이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해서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이 거짓말이다. 이렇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원수 갚지 말고 하나님 앞에 이르면 됩니다. 그럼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하나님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신답니다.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원수가 보고 있는데 내가 큰 상을 받습니다. 자, 이런 상을 받는 성경의 인물이 있는데 그는 성경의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의 형들은 자신을 인신매매했습니다. 팔아버렸습니다. 죽이려다가 팔아버린 그런 파렴치한 인간들입니다. 그런데 형과 동생 요셉이 형들을 만났을 때 놀라운 사실은 요셉은 총리로 있었습니다. 내가 요셉입니다 라고 말했을 때 이 형들은 기절할 뻔했습니다. 죽은 줄만 알았고 그리고 아무것도 아닌 노예 신분으로 살아갈 만한 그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어떻게 총리가 되어서 우리 앞에 나타났으니 이제 우리는 죽었다라고 하는 벌벌 떠는 그런 형편에 놓여 있게 되니 얼마나 통쾌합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원수를 갚아주시는데 내가 갚겠다고 나서서 원수를 갚으면 그것이 내가 신이 나고 내가 무엇인가 푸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원수를 갚음을 당한 자가 또 내게 원수가 되어서 그의 자녀가 또 원수를 갚겠다고 내게 대들면 이건 끝까지 가정의 불화와 가정의 어려움이 우리에게 닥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수 갚는 것은 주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이르면 되는데 다윗이 원수들이 하도 힘이 들어서 시편 백구 편을 기술하면서 뭐라고 하느냐면 그들을 좀 생명을 끊어주세요. 그의 자식들 과부 다 고아가 되게 해주세요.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게 해주세요. 막 이런 저주의 시를 져서 시편 백구 편에 적어놨습니다. 자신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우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원수 갚아주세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라고는 그런 고백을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널려 있고 또 우리 주변에 걸림돌이 되는 이 원수를 어떻게 해결하시겠습니까? 주님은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는 그 힘들고 어려운 상대를 향해서 간절히 기도하면 놀라운 사실은 그가 불쌍해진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힘들면 나에게 그런 짓을 했을까라는 마음으로 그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원수는 절대로 내가 갚아서는 안 된다고 주님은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의 억울함을 고발하고 나의 억울함을 하나님 앞에 다 아뢰는 그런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원수와 왼수의 다른 점을 아십니까? 제가 꾸며낸 이야기지만 원수는 멀리 있는 사람이고 왼수는 가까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 왼수는 같이 살아야 하는 사람이고 헤어질 수 없는 사람입니다. 누구예요? 남편일 수 있고요, 아내일 수 있고요, 시어머니일 수가 있고요, 며느리일 수가 있어요. 어떻게 헤어질 수도 없고 안 만날 수도 없고 그냥 만나야 되는 저 왼수를 어떻게 하죠? 여러분, 미워하는 것, 질투하는 것, 만나고 싶지 않은 것, 주는 것이 없는데 미운 것, 억울한 것, 분한 것, 이것이 원수의 기초라고 하는 거예요. 시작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살인, 미워한 것부터 살인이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 원수를 갚는 일에 있어서 이런 것부터 다 제거해야 됩니다. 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 정말 왼수 같은 사람. 마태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니라. 성경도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집안에 살고 있는 왼수, 헤어질래 헤어질 수 없는 이 왼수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주님은 뭐라 하십니까? 사랑하라 하십니다. 사랑하라 하십니다. 여러분, 사랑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수의 목전에서 내가 상을 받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때에 그 원수는 자신이 맺혀있는 그런 원한을 풀어버리고 우리를 존경하고 따르고 또 친분을 가지면서 새롭게 우리와의 관계를 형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일에 우리가 쓰임받지 아니하면 내 잔이 넘치도록 부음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그 원수를 갚지 아니하면 속이 답답하고 괴롭고 못 삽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 울부짖으며 기도하면서 내 분함과 내 억울함을 다 해소하면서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그 마음 가질 때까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내 인생에서 내가 해야 할 사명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이 말씀을 하냐면 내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기름 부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구약시대의 기름 부음이라고 하는 것은 세 사람에게 기름 부었는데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 기름 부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명을 감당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큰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래서 이 기름 부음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두렵고 떨림으로 그 일을 수행해야 됩니다. 왕은 리더입니다. 지도자입니다. 왕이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백성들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고 백성들이 어렵거나 힘들 때 그를 보호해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백성들을 보호하지 못하면 왕이 책임을 져야 됩니다. 백성들의 삶을 윤택하고 잘 사는 삶으로 인도해 내야 되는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왕은 그 일을 감당해야 되는데, 왕의 권한만 가지고 왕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으니까 그것을 가지고 자기 배나 부리고 자기나 놀고 이렇게 살아가는 왕을 백성들은 싫어하며 백성들은 그런 왕을 쫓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선지자는 이 백성들이 길을 잘못 갈 때, 지금 잘못 가고 길이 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날 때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 이 길은 잘못된 길이다. 이 길은 죽음의 길이고 이 길은 멸망의 길이다. 그러니 하나님을 바로 보고 가십시오라고 죽음을 무릅쓰고 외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 앞에 가로막아서 당신들이 가는 길은 죽음의 길입니다. 이 길 가면 안 됩니다라고 음, 그, 음, 외칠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선지자를 죽였습니다. 우리의 길을 방해하지 말라. 우리의 길을 터놔라. 왜 네가 와서 방해하느냐 라면서 죽였습니다. 여러분, 죽음을 무릅쓰고라도 그 길을 지시해 주시고 그 길을 가게 만드는 것이 선지자의 역할입니다. 제사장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백성들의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많은 수많은 사람들의 그 죄를 다 동물들에게 씌우고 그 동물들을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하면서 하나님, 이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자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기름 부으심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신약 시대에 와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라는 단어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라는 것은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글쎄요, 나는 기름 부음 받은 적이 없는데요. 나는 성령 충만하지 않은데요. 라고 우리는 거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내가 열심히 주님을 믿고 천국 가기를 원하시는 분은 벌써 성령의 역사하심이 내 안에 들어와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 영이 소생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구역장으로, 어떤 사람은 교사로, 어떤 사람은 평신도로 내가 받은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됩니까? 왕과 같은 일을 해야 됩니까? 선지자와 같은 일을 해야 됩니까? 제사장과 같은 일을 해야 됩니까? 이 사명이 우리에게 다 주어 있어서 이제는 구약시대에만 이런 분에게만 기름 부으는 것이 아니라 사모하는 자 누구든지 원하는 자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어서 우리를 사명자로 붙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핑계댑니다. 바빠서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요. 나는 아는 게 없어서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핑계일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수많은 달란트를 주셨는데 자꾸 달란트를 땅에다가 파묻고 있습니다. 누가 볼까봐, 누가 볼까봐 땅에다 파묻어버리고 나는 아무런 능력이 없어서 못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는데요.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 또 사명을 주시려면 여러분, 우리에게 능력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스피릿이 스펙을 이깁니다. 믿으십니까? 영적 충만함이 나의 어떤 조건을 다 이겨냅니다. 난 아무것도 조건이 없습니다. 난 아무것도 학벌도 없습니다. 나는 무능합니다. 라는데 아닙니다. 스피릿이, 영성만 있으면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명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너무나도 악합니다. 우리 장로님 기도한 것처럼 이 세상은 너무나도 악합니다. 대안이 없습니다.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이슬람이 대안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누가 이 세상을 평화롭게 하겠습니까? 조금만 잘 살면 작은 나라들을 잡아먹으려고 얼마나 노력합니까? 여러분, 평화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해서 이 나라 한 백성이라도 다 예수 믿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이 나라를 구원하는 길입니다. 왜 이 나라가 축복받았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신앙생활 잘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가 아니습니까? 얼마나 큰 은혜를 우리는 받은 민족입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고 하는 그 사명감을 여러분 꼭 갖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사명 있는 자, 하나님이 축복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축복 주시지 아니하시면 그 사명을 이룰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 인생의 걸림돌이 되는 원수를 다 제거하고 내가 받은 사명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아서 여러분 그 사명을 잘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큰 은혜로 넘치는 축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내 인생에서 내 잔이 넘치는 축복을 경험해야 합니다. 내가 예수를 오랫동안 믿었고 또 직분자의 사명을 가지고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데 도대체 내 잔은 매일매일 비어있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묻고 따지면서 하나님, 내 잔은 언제 채워지는 것입니까? 어떻게 채워야 됩니까? 라고 물으며 인생을 돌아보는 인생의 복귀를 하면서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 서야 하며 내가 마침내 반드시 라고 하는 단어가 쓰인 것처럼 마침내 내 잔이 차고 넘치는 경험을 하고야 말겠다는 다짐과 악착 같은 마음이 필요합니다. 주님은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 말씀은 좀 행동으로 움직이라는 것입니다. 가만히 앉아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고자 그렇게 마음을 먹고 약속을 하고 그렇게 주려고 안타까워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야 말겠다고 하는 다짐과 악착 같은 그런 은혜가 있어야 마침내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어떤 복을 주십니까? 내 평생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여러분, 얼마나 멋진 축복입니까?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늘 선하심이 나타납니다. 내 인생에서 인자하신 모습들이 자꾸만 나타나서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고 나를 따릅니다. 그리고 하는 일마다 선하게 모든 일이 끝납니다. 얼마나 행복한 삶입니까? 반드시 나를 따르겠다라고 주님이 축복하여 주셨고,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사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사는 것이 얼마나 행복입니까? 여호와가 나와 함께만 하시면 모든 문제 끝입니다. 여호와의 집에 거하기만 하면 우리는 어려움과 고난과 고통을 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호와의 집에 내가 영원토록 거하도록 우리는 계속해서 주님 앞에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벌써 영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은 죽지 않고 벌써 영의 사람이 되어서 영원토록 살아갈 그런 인생이 벌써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육체는 죽을 수밖에 없지만 우리의 영은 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의 집에 거할 책임과 특권을 부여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잔이 넘치는 것을 이 땅에서도 경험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이런 축복을 받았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내 마음에 이런 기쁨과 행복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간증이 우리의 삶 속에서 울려 퍼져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나를 바라보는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따라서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구원의 인도자로 우리가 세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잔이 넘치는 그런 축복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자 하시는 그 애타는 마음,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심을 고백하지 않고 내가 내 일을 알아서 잘 처리하고 내가 옳은 길로 가면 당연히 하나님이 복 주시겠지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갔던 무의미한 삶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잔이 넘치는 축복의 경험이 없어서 늘 불평하고 불만스럽게 살아갔던 나의 인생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내가 왜 잔이 넘치도록 축복받지 못하는가를 점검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도와주시옵고 그 음성대로 우리가 주님 앞에 실천하며 살아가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This is my Father's world, and to my listening ears, all nature sings and round me rings the music of the spheres. This is my Father's world. The birds their carols raise, the morning light, the lily white, declare their Maker's praise. This is my Father's world. I rest me in the thought of rocks and trees, of skies and seas, His hand the wonders wrought.
This is my Father's world. Oh, let me ne'er forget that though the wrong seems oft so strong, God is the ruler yet. This is my Father's world. Why should my heart be sad? The Lord is King, let the heavens ring. God reigns, let the earth be glad.